우리는 많은 투자 방법을 알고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만이 그 흐름에 맞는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잊지 마십시오. 어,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전 개인적으로 이제는 예전에 없앴던 대부업을 한 번 더 부활을 시켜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대부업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건 아니에요. NPL 채권을 사올 수 있는 대부업. 제가 예전에 대부업을 하다가 이제 그만뒀거든요. 근데 이제는 그러니까 채권을 사올 수 있는 시장이 좀 더 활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NPL 강의를 좀 해야 되나? <laughs> 채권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높아지면은 또 시장에 좋은 물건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하는 걸 준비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늘 이야기 드리죠. NPL 같은 경우에도 지금보다 뭐 칠, 팔 년 전에 굉장히 호황스럽게 잘 돌아가는 거였었는데 저금리가 되고 남는 게 전혀 없었는데 다시 금리가 올라가잖아요. 금리가 올라감으로써 많이들 또 부담을 많이 느끼시겠죠. 그 시장에서 또 내가 취해야 될 포지션이 있잖아요. 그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는 과거에 했던 것을 기억을 하면서 금리가 올랐을 때는 어떤 투자가 좋았지? 아, 맞다. 금리가 올랐을 때는 NPL 채권을 사오면서 또 할 수도 있었구나 라는 게 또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여러 가지 방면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보는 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족장님, 저 지금 하려다 보니까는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렵고 해요. 지금 써먹을 수 있어요? 하지만은 투자는요, 배워놓잖아요? 그러면 계속 돌아가요. 이렇게 빨리빨리 안 배우잖아요? 그러면 또 그 타이밍을 놓쳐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NPL 얘기 드렸죠. 한 칠, 팔 년 전에 엔피엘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 NPL 시장이 최근 한 오 년 동안은 많이 죽었어요. 왜냐면 금리가 훅 떨어졌잖아요. 기준금리가 내려가고 지금 내는 이자의 삼 퍼센트밖에 못 받는다 보니까 이 엔피엘에 된 게 되게 메리트가 없어졌었어. 그런데 이제는 금리가 다시 올라가잖아요. 이렇게 올라가면은 물건도 많이 나와. 그렇게 되면은 내가 채권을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겠죠. 그러면 엔피엘을 지금 또 막 빨리 안 배우면은 어떻게 되느냐? 내가 배울 때쯤 되면은 또 금리가 내려가. 그럼 또 엔피엘이 재미없어. 에이, 그럼 내 거 아니다. 어, 또 그만두고. 그럼 그때 되면 또 상가 배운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? 또 금리가 또 올라간대. 내가 상가 배우고 나니까. 그럼 뭐라, 어떤 생각해요? 야, 내가 생각할 때는 아무것도 안 되는구나 라고도 많이 얘기하시는데요. 금리가 올랐을 때는 어떠한 포지션을 취하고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거를 정확히 아는 사람, 이런 사람들한테 또 들어야지만이 더 좋은 투자 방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는 저는 이제는 대부업을 부활을 시켜야겠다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나의 속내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대부업도 나쁘지 않다. 지금은. 대부업이라 그러면 많은 분들이 사채라고 하잖아요. 그게 아니고요. <laughs> 야, 진짜 사채 나왔다. 사채 나왔어. 대부업이 그런 게 대부업이 아니에요. 돈 빌려주는 게 아니야. 대부업은요, 이런 거예요. 근저당에 대한 채권을 사오는 거예요. 근저당에 대한 채권.
제가 자주 얘기 드리죠. 은행도 대부업이잖아요. 왜냐면은 돈을 빌려주고 돈을 받잖아. 이자를 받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에게 개인적으로 돈을 빌려준다는 건 아니고요. 이 근저당을 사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은행이라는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은 일 년에 예를 들어서 십 조에 대출해줘야 돼. 그런데 그 전에 있었던 누적 점수가 있다 보니까 이 십 조를 못 채우는 거야. 그러니까는 쉽게 말하면은 은행에서는 십 조에 대한 이자가 들어와야 되는데, 근데 이 십 조에 대한 이자가 안 들어오네? 왜냐면 이 밑에 있는 일, 이 조 이게 부실채권이라 그래서 이 채권이 부실부실해진 거야. 그럼 이 이 조 때문에 지금 이 십 조에 대한 게 안 들어오잖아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매각을 한 다음에 새로운 채권을 채우는 거예요. 그래야지만이 수익구조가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빚을 못 갚았던 이 근저당이 다른 회사로 팔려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팔려가는 이 채권, 이걸 사온다고요. 내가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고 이걸 사온다고. 좀! <laughs> 그러니까 왜 맨날 그렇게 봐 또. 사람을 또 갑자기 사채업자 만들고 좀. 아 진짜. 그래서 엔피엘이라는 거를 또 한 번 더 우리가 공부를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. 우리는 많은 투자 방법을 알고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만이 그 흐름에 맞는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잊지 마십시오. <clears throat> 맞아요. 법정 이율이 되니까 지금 안 됐었는데요. 근데 이제는 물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얘기 드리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사업도 많이 하다 보니까 안정적이 돼서 그런 것이고, 어쨌든 엔피엘에 대해서는 제가 기회가 되면은 또 한번 얘기 드릴게요. 할 게 너무 많죠. 그래도 어디에요? 이렇게. 야, NPL 뭐야 하면서 또 지금 보면서 이제 네이버 들어가가지고 NPL 해서 딱 치지 또 이렇게 쳐서, 야 누가 잘하고 있니? 이러면서 보다, 야 이런 게 있었구나 해서 요거 사고, 야 요것도 사고. <laughs> 그러지 마 제발. 이거는 경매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있으면 엔피엘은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. 이런 것도 재밌는 게 많아요. 예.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얘기 드릴 거예요. 뭐 NPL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기회가 된다 그러면 한번 알려드리는 기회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니면 제가 수업을 또 만들어서 좀 더 이렇게 체계적으로 얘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. NPL 같은 경우에는 대부업을 만들었을 때 많은 또 제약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알아야 돼. 알고 만들어야 돼. 이것에 대한 리스크라든지 위험 부담이라든지 대부업을 만들었을 때 어떤 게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서는 알아야 돼. 잘 알지도 못하면서 머리부터 디밀지 마. 알았죠? 일단은 뭐 그런 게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책은 뭐 한두 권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너무 어려워서 지금은 보는 것보다는 제가 얘기해드리는 것들을 보면서 이해와 개념만 잡으시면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, 그 이후의 책을 보셔야지만이 이해가 될 것이다. 왜냐하면 봐야 될 게 생각보다 많다. 알겠죠? 동금이 정신 똑바로 차려. 알았죠?